안녕하세요. 오늘은 꿈을 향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장에서 진로교육을 벌써 한 이십 년 정도 해오고 있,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꿈을 향해 나아가지만 현실적인 기반에서 어떠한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힘을 얻고 싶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학생들도 그렇지만 학부모님들도 자녀들에게 응원해주고 싶다는 말씀을 많이 하셔서요. 제가 한 열 개 정도 문장을 조금 추려봤습니다. 함께 한번 경청해 주세요. 첫 번째, 꿈은 간절해야 하지만 뭐도 철저해야 하냐면 계획도 철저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 교사의 꿈을 꾸고 있고 경찰관, 운동선수 또는 웹디자이너의 꿈을 꾸고 있다. 그렇다면 그만큼 계획도 어떻게 된다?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루하루의 작은 선택이 결국 무엇을 만드냐면 꿈을 현실로 만들어 가더라고요. 제 경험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절하게 꿈을 꾸지만 그 하루하루의 선택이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결국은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게 해줍니다. 세 번째로는 노력만으로 모든 게 되진 않지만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였어요. 여러분 공감되실까요? 음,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네 번째, 현실을 직시하는 용기가 있어야 꿈도 어때요? 흔들리지 않는다. 남과 비교하지 마시고요. 내가 꿈꾸는 것이 있다? 그러면 일단 시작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 어때요? 우연하게 계획된, 어, 기반 안에서, 계획 안에서 또 새로운 것들을 또 흔들리지 않으면서 시행할 수 있게끔 되더라고요. 다섯 번째는요. 재능은 출발점이고 성실함이 끝까지 데려다 준다. 저를 포함한 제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을 보면 꿈과 관련해서 뭐 강연하는 분들 또는 현실 직업에서 자기 꿈을 이루고 살고 있는 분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재능도 중요합니다. 재능도 중요한데요. 중요한 건 그 재능 더하기 성실함, 이런 것들이 갖춰졌을 때 어때요? 끝까지 오랜 동안 좋아하는 분야에서 자기의 직업을, 커리어를 쌓아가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지금 가진 조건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진짜 시작이라는 거죠. 최선, 성실하게. 예, 이것이 나를 진짜 시작하게 만드는 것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왜 시작했는지를 떠올려라. 음, 우리가 살다 보면 포기하고 싶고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럴 때마다 내가 왜 이걸 왜 시작했지? 를 한번 떠올려 보면 다시 리셋되고 다시 초심으로 시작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요. 꿈은 멀리 있지만 발걸음은 언제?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되는 거죠. 우리가 운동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뭘 해야 돼요? 맞아요. 운동화를 신고 일단 현관문을 나서야 되는 거죠. 꿈도 마찬가지입니다. 꿈은 일단 멀리 있다고 생각이 들어도 발걸음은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아홉 번째, 실패는 방향을 알려주는 표지판일 뿐 끝이 아니라는 거죠. 다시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인데요. 현실을 탓하기보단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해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안 되는 것을 이유를 달고 비교하고 합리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내 정신건강에도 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 현실을 자꾸 탓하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하나씩 시작해보고 부딪혀보는 것이 추천드립니다. 어쩌면 이러한 것들이 내 꿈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다가갈 수 있는 좋은 긍정의 자기 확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한번 읽어보시고 또 내 목소리도 한번 힘차게 외쳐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